안녕하십니까. 양평 전원별장 티비입니다. 미국식 스타일의 그런 주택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필지 앞쪽으로는 view를 보고요. 뒤쪽으로 이렇게 주차장과 텃밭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이렇게 주변으로 울타리까지 다 돼 있고요. 이쪽이 진로인데요. 버스 정류장 삼백 미터 정도, 면 소재지 오 분, 하남ic 사십칠 분, 송파 아이씨까지 오십육 분 정도면 진입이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. 진입로 경사도도 별로 없고 잘 돼 있습니다. 주차는 한 대 가능하고요. 옆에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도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. 토지 면적 백십삼 평에 주택 스물여섯 평 단층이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 구조입니다. 이 방향이 거실에서 바라보는 main view입니다. 시원하게 탁 트여 있네요. 산세도 아름답고요. 이번엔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. 새 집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. 들어오시면 널찍한 거실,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. 시원시원하고요. 누워서 경치를 감상해도 좋은 그런 곳으로 보입니다. 이쪽이 첫 번째 방. 도어는 우딘하우스 자재를 썼고요. 미닫이 옆으로 붙박이, 거실과 방금 보신 방 사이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
구조가 재밌네요. 맞은편 쪽으로 주방. 평수 대비 보통 사이즈고요. 안쪽으로 보일러실 겸 세탁실, 다용도실로 쓰면 되겠네요. 그 옆이 황토방이 따로 있습니다. 이쪽이 두 번째 방. 방 크기 알맞습니다. 여기가 황토방입니다. 한 대평 돼 보이고요. 황토 내음이 싹 들어오네요. 단층주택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 구조. 구조를 잘 뺀 것 같아요. 이렇게 탁 트인 뷰, 신축주택, 추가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곳, 특가로 나왔습니다. 적극 검토하셔도 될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양평 전원별장 티비였습니다.